사도행전 말씀은 신약의 역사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뒤를 이은 사도들의 발자취 그리고 초대교회의 역사가 아주 자세하게 기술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회의 시작은 사도행전 2장에 나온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부터 시작된다 볼 수 있습니다. 약 120명 정도 되는 주님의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 함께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 급하고 강한 바람같이 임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러한 성령님의 임하심으로 시작된 1세기 초대교회는 베드로의 이 오순절 설교를 통해서 3,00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여 세례를 받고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왔지만 초대교회는 덩치만 큰 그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에 보시면 초대교회 안에 있는 믿는 무리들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고, 그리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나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이가 없을 만큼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는 교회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백성들이 함께 모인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이 교회, 초대교회는 예수님 당시 가장 강력했던 로마 제국도 어떻게 하지 못할 만큼, 제어하지 못할 만큼 힘 있는 공동체로 우뚝 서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싫어하는 세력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다름 아닌 원수마귀 사단의 세력입니다. 이것들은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이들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나라는 잠식되고 사라져 가기 때문에 교회의 부흥을 누구보다도 싫어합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의 구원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흑암의 권세, 곧 사단의 권세에서 건짐을 받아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는 그것을, 그 사건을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러운 영들, 약한 영들은 자신들의 권세를, 자신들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 이러한 공격이 나오는데 제일 처음 교회가 당하는 그러한 공격은 사도행전 5장에 나옵니다. 그 시험은 다름 아닌 교회 안에 도덕적 해이를 불어넣는 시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이름을 가진 부부가 나오는데 이들은 바나바라는 경건한 교회 지도자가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보고 자신들도 소유를 팔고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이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면서 얼마를 감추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얼마는 감추고 그리고 부분을 어떤 일정의 부분만 드렸으면서 마치 우리가 모든 걸 다 드린 것처럼 교회 안에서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가 맞이한 제일 처음 큰 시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회 안에 도덕적 해이를 불러일으키는 거짓말이라는 이런 시험으로 인해서 교회는 큰 어려움에 빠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사랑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께서는 특단의 어떤 조치를 취하시는데 바로 교회 안에 거짓말이라는 도덕적 해이를 불러일으켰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죽음으로 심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를 심각하다는 사실을 아셨고 성령님을 속이면서 돈을 감추었던 이 두 사람을 특단의 조치로 심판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다 지켜보았던 사람들의 반응이 사도행전 5장 11절에 보시면 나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하나님의 심판 앞에선 초대교회 성도들은 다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증언합니다. 교회 안에 함부로 거짓말하고 교회 안에 부도덕한 행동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참으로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행위라는 사실을 온 교회 성도들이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큰 시험의 파도를 넘은 초대교회는 사도행전 5장 14절 말씀처럼 믿고 주께로 나오는 무리가 더 많아졌고 백성들이 칭송받는 교회로 그렇게 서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성장하고 은혜롭게 진행될 때에 교회는 두 번째 시험을 당하게 됩니다. 자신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 최후의 발악을 하는 사탄은 교회를 가만히 두지 않고 새로운 전략으로 교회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설교 제목처럼 영적 산만함이라는 시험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이 초대교회 안에는 헬라어와 헬라 문화에 익숙했던 헬라파 유대인들과 그리고 히브리어와 비슷한 아람어, 이 아람어를 사용하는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공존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의 과부를 구제하는데 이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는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이들을 구제하는 사역에 열심을 내었습니다. 문제는 오늘 본문 1절 말씀처럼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가 그 매일의 구제에서 빠지게 되는, 곧 제외되는 행정적인 착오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구제를 했고 최선을 다했는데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과부는 구제를 잘 받는데 그에 반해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들은 그 구제 대상에서 제외되는 일들이 발생해서 서로 간에 불평, 불만, 그러한 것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과부가 구제에서 제외되는 이유는 바로 다름 아닌 저 히브리파 유대인들 때문이라고 원망했고, 반대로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우리는 아무 잘못이 없다면서 자신들을 원망하는 헬라파 유대인들의 그 비난을 그냥 무시하고 참 또 그렇게 서로 서로를 원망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 당시 초대교회에서 말씀 사역을 담당하고 있던 지도자들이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 나서게 됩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들이 매일 행하는 그 구제 대상에서 빠지는 일이 없도록 이들이 직접 나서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온 교회가 어려운 과부들을 제대로 보살피고 구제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신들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 지금 또 교회를 공격하며 믿는 성도들을 미혹하는 악한 영들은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놓칠 때 가장 기뻐합니다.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영혼을 살리는 일입니다. 어둠의 권세에 매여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는 일을 교회가 최우선적으로 감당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말씀과 기도 사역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하게 선포하고 가르치고 그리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는 이 사역은 교회가 추구해야만 하는 본질적인 사역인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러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고 오히려 오늘 말씀처럼 구제하거나 봉사하거나 먹고 마시는 일에만 집중하여 영적으로 산만하게 되면 교회는 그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분명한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교회가 말씀과 기도에 힘을 쓰지 못하고 구제하는 일에만 매달려 있을 때 이것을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 바로 악한 원수 사단 마귀들입니다. 이것들은 교회가 이 일만 신경 쓰고 최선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이렇게 구제하고 교제하고 먹고 사는 문제에만 매달리게 되면 결국 교회는 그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서서히 서서히 그 힘을 잃어버린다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난 뒤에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40일간 광야에서 주리시면서 시험 받으실 때에 마귀가 제일 처음 예수님을 시험했던 내용은 이 돌들을 명하여서 떡이 되라는 떡의 시험이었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이 떡만 주는 메시아, 그렇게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떡을 주고 주린 자의 배를 채워주는 그러한 메시아가 되기를 원했다는 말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어둠의 권세에서 해방해 주시는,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을 너무나도 무서워했고 싫어했고 오직 떡만 주는 메시아가 되기를 원했던 시험이었습니다. 이러한 사탄의 궤계를 잘 아셨던 예수님께서는 이 시험을 오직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그렇게 하시면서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육신의 떡보다 영생의 말씀이라고 선포하시면서 이 시험을 이기셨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날 세상은 교회를 향해서 너희는 이 세상의 어려운 이웃들을 구제하고 이들을 향한 복지 사역에 최선을 다하라고 주문합니다. 물론 틀린 말이 결코 아닙니다. 교회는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아야 하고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어야 하고 구제하는 일에 열심을 반드시 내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 일들은 교회가 말씀을 선포하고 함께 기도하며 무엇보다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일보다는 결코 우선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 안에 말씀이 없고 말씀으로 제대로 양육받지도 못했는데 세상의 요구 때문에 그냥 전도한다는 이유만으로 구제하는 일에만 매달리게 되면 결국 교회는 마귀의 그 꿰매에 빠지는 결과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서서히 교회는 영혼을 살리는 그 사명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구제만 하는 선한 단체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초대교회는 이러한 시험을 이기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령으로 충만했던 12사도들은 영적으로 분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절에서 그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그러면서 이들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였고 이들에게 과부들을 구제하는 일들을 맡겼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본문 4절에 보시면 이들은 교회 앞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사도들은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교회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한 영광스러운 교회로 계속해서 서나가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우리들은 과부들을 구제하는 일보다 바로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먼저 힘쓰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초대교회는 이와 같이 이 시험을 잘 이겼고 결국 교회는 더욱더 부흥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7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말씀 사역에 힘쓰게 되었을 때에 교회는 그 말씀이 점점 왕성하게 되었고 그리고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고 심지어 뼛속까지 유대교에 어떤 익숙했던 이 제사장의 무리, 이 제사장들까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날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사탄의 이러한 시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사회 구조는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도태될 수밖에 없는, 뒤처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또한 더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해 일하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우리는 열심히 일해야 하지만 우리의 영혼이 피폐해지고 죽어가기까지 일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 힘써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기도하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날마다 몸부림치며 성령을 의지하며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마음은 돌덩이처럼, 우리의 심령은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질 것이며 세상의 일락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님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영적으로 산만해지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푯대를 향하여 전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시작된 초대교회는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로운 교회였습니다. 이렇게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악한 원수 사탄은 교회를 시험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영적 산만함으로 시험합니다. 온 교회가, 온 사도들이 구제하는 일에만 몰입하도록 하여서 교회의 본질을 추구하는 말씀과 기도사역에 힘쓰지 못하도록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이러한 시험에 잠시 빠지고 흔들렸지만 다시 정신을 차리고 기도와 말씀 사역에 최선을 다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우리 남부민중앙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거룩한 예배를 드리면서 기도와 말씀 사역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각자 우리 모두가 또한 예배하는 일과 기도하며 말씀 앞에 나아가는 이 일에 삶의 우선순위를 둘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넘치는 교회, 그리고 우리 각자 우리 개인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생명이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어서 이 넘치는 은혜 안에, 이 넘치는 감격 속에 구제하며 봉사하며 그리하여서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